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저희가 이제 개원 전략을 짜다 보면요, 원장님들이 진료 확장을 좀 하려는 해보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 평수의 입지를 잡았거나 아니면은 뭔가 너무 겹치니까 내가 좀 더 확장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확장 전략을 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거죠. 내과를 하면서 내가 피부과 치료를 좀 해보고 싶다. 가정의학과 하면서 피부과 비만 치료를 하고 싶다. 소아과를 하면서 기능의학을 좀 치료해보고 싶다. 또 피부과 하면서 도수 치료를 해보고 싶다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치과 하면서 수액 치료를 하고 싶다. 그리고 정신과나 뭐 재활의학과 하면서 발달센터를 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확장하는 거죠. 이렇게 확장하는 경우는 저는 지역적으로 브랜드를 만들 때 어떻게 보면은 차별화도 될 수 있고 좋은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전략이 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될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요소들에 대해서 이제 같이 얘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성이에요. 요즘 소비자들이 너무 똑똑합니다. 소비자들이 사실 또 챗GPT도 나왔잖아요. 제가 최근에 비타민 관련돼서 챗GPT한테 좀 많이 물어봤더니 너무나 잘 알려줘요. 내 질병에 맞게 정확하게 어떻게 비타민을 먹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잘 알려줍니다. 이처럼 챗GPT도 그런데 내가 확장하는 영역에 소비자들은 일단 확장을 해. 그러면은 그쪽에 대한 전문성에 대해서 한 번은 의심하게 돼 있겠죠. 의심을 없앨 수 있을 만큼의 전문성을 어떻게 보여줄 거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 전문성에 대한 브랜딩을 잘 만든 다음에 직원들한테 학습하고 서로 교육을 해서 직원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첫 번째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그거를 고객들한테 정확하게 잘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뭐 도수도 그렇죠. 기능의학도 그렇고 심지어 저희 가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직원이나 뭐 심지어 상담 실장님도 그 부분을 몰라요. 당연히 모르죠. 경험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고객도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고객도 똑같이 아, 되게 전문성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느낄 거예요. 따라서 그렇게 느끼지 않도록 우리가 오히려 확장할 때는 더 전문성을 어떻게 만들었지에 대한, 정확하게 표현할지에 대한 준비가 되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 연관성을 만들어야 돼요. 너무 동떨어져 있으면은 소비자들이 볼 때 너무 황당하잖아요. 제가 내과인데 피부과를 하고 있어요. 한 번은 내과를 갔더니 내과에 피부과 치료를 하고 있어요. 원장님이 내과를 하면서 뿌띠 치료를 하시는 거예요. 내과 하면서 뿌띠 치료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딱 가운데 그 옆면에 뿌띠, 뭐 보톡스, 필러 이렇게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뿌띠 환자들이 오나요? 제가 볼 때는 안 올 것 같은데 그랬더니 원장님 어떻게 하셨냐요 저보러.
뿌띠 환자가 없대요. 직원들만 받고 있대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안 오죠. 요즘 소비자들이 내과에서 뿌띠 보톡스 필러 해놓으면 가겠냐고요. 안 가죠. 왜요? 주위에 보톡스 필러를 맞을 수 있는 전문적인 클리닉도 상당히 많은데 왜 비전문적인 클리닉을 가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예 이거는 접근 방식이 잘못됐다. 연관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오히려 연관성이 있는 내과 진료 베이스에서 확장을 하셔라. 그리고 만약 그래도 뿌띠를 하고 싶으면은 뿌띠 치료와 내과와 좀 연관돼서, 그렇잖아요. 좀 더 타겟팅해서 내과 질환자법의 타겟 뿌띠 치료라든지 좀 더 이렇게 연관성을 만들어내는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야지 소비자가 거기 가서 뿌띠를 받아야 될 이유가 있겠죠. 똑같죠. 기능의학 같은 경우도 잘하는 데는 너무 잘하죠. 잘하는 데 한번 가보세요. 특징이 뭘까요? 전문성과 내 질환에 대해서 연관성을 정말 잘 찾았어요. 사실 기능의학은 모든 진료과와 연관돼 있어요. 모든 과가 연결돼 있습니다. 따라서 내과와 연결된 것들에 대해 학습을 좀 많이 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셔서 연관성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만약 치과 같은 경우도 사실 상당히 많이 연관돼 있잖아요. 우리가 치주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기능의학 제품으로 치아를 좀 더 잘 예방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보다 이런 부분의 연관성을 잘 찾아서 전문성을 가지고 만들어내야지만 소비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믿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가 소비자 이익에 대한 고민을 해야 돼요. 소비자들이 만일 확장을 했을 때 소비자들한테는 어떤 혜택과 어떤 이익이 있는지 대한 고민이에요. 고객한테는. 우리는 확장해서 더 팔아서 매출을 올릴 수 있어. 오케이, 좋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공급자 입장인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확장했을 때 어떤 이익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사실 확장했을 때 가져올 수 있는 이득이 많아요. 뭐냐면 기능의학 같은 경우도 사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지만 기능의학은 우리가 어디서 하죠? 보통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또 홈쇼핑에서 사요. 그런데 사실 그런 쪽에서 사는 거는 맞춤식으로, 전문성에 맞춘 맞춤식으로 가기는 어렵습니다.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 이왕 어차피 구매할 거, 병원에서 더 정확히 우리 질병에 맞춤식으로 정확하게 연관을 갖고 전문성을 갖고 설명을 한다면은 소비자는 한 군데에서 모든 거를 잘 치료하는 거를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그 확장성이 되죠. 이처럼 소비자한테 도움되는 그림에서의 확장을 갖는 거와 단순히 공급자 내 입장에서 매출을 만들기 위해서 확장하는 거는 똑같은 확장인데도 완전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소비자한테 직원들이 얘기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완전히 달라요. 그건 매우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우리가 이렇게 확장을 해서 소비자들한테는 어떤 혜택과 어떤 이익을 줄 거냐. 만약 발달센터 같은 경우도 사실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은데, 왜냐면 이제 실비보험까지 병원은 발달센터를 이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제가 소비자들한테 물어보면은 실비로 돈을 적게 내는데도 돈을 내고 오히려 그냥 일반 발달센터 가는 고객들도 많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한테 하는 말이 병원은 가보면은 치료사들 전문성이 다 떨어진대요. 책임감도 부족하고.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얘기예요. 병원이 치료사들의 전문성이 더 좋아야 되는데 왜 병원은 일반 센터보다도 치료성 전문성이 더 떨어진다고 생각할까, 소비자들이. 이게 바로 리더가 어떤 방향을 갖고 확장했냐에 따라 달라요. 리더가 내 치료를 보다 더 잘 치료하는 범주 내에서 우리가 확장해서 비즈니스를 확장을 해보자라고 했으면은 발달센터도 같은 클리닉 베이스에서 같이 활동하고 연구하고 같이 브랜딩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런 방향에서는 소비자들이 그 병원을 안 선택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선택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공간 남았고 그냥 어차피 나온 거 그냥 알아서 돌아간다는데, 알아서 돌린다는데 치료사들이 그런 베이스에서 확장은 전혀 득이 안 되고 경쟁력도 떨어진다. 경쟁력도 떨어지고 당연히 잘 되기가 어렵다, 지속적으로. 그래서 소비자의 이익에 대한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세일즈 프로세스. 우리가 수액을 하나 팔더라도, 소비자한테 수액을 놔주더라도 세일즈 프로세스가 필요해요. 제가 병원에 가면은 정말 그 세일즈 프로세스가 아예 없어요. 의사뿐만 아니라 뭐 데스크 파트의 코디네이터나 뭐 간호사분들도 아예 세일즈 프로세스가 없어. 왜냐면 당연히 없겠죠. 세일즈 섹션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세일즈 프로세스를 짜서 같이 연습하고 트레이닝해서 그거를 터득해야 돼요. 그리고 또 세일즈를 했을 때 이익에 대해서도 뭔가 인센티브도 잘 구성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충분히 열심히 소비자한테 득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걸 고객들한테도 이익이 되는 거니까 더 열심히 세일즈를 할 수가 있어요. 그 프로세스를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사실 거의 매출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세일즈 프로세스를 어떤 매뉴얼화해서 트레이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병원들이 요즘 다 고민입니다. 이제 최근에 소아과 사태도 있는데요. 뭔가 확장하거나 새로운 영역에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위기의식도 갖고 있고 확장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확장을 하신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 네 가지 부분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확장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은 여러 확장하실 때 크게 제가 볼 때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실패할 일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꼭 좋은 확장을 통해서 더 큰 브랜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